안녕하세요. 오늘은 면역항암 치료를 받은 뒤에도 꼭 관리해야 하는 삶의 질과 후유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만성피로입니다. 면역항암제를 종료해도 피로감은 꽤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무리한 활동보다는 산책, 요가 같은 저강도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면역계의 지속 반응입니다. 일부 환자에게선 면역계가 과활성화돼 자가 면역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. 정기적인 혈액 검사와 자가체크는 꼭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심리적 불안입니다. 치료 후에도 혹시 재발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따라옵니다. 정신과 상담이나 심리치료를 함께 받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식사입니다. 면역을 회복시키려면 균형 잡힌 고단백 식단이 중요합니다. 식사량과 내용은 식사일지로 체크해주세요. 다섯 번째는 사회복귀와 경제적 문제입니다. 직장 복귀, 보험 문제 등 현실적인 고민들이 환자를 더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의료사회복지사나 공공기관의 지원 상담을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. 면역치료가 끝났다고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닙니다. 건강관리와 마음의 회복까지가 진짜 치료입니다. 단순한 생존을 넘어서 질 높은 삶을 유지하는 것, 그게 지금의 암치료가 추구하는 목표입니다.